자, 이번 영상에서는 그동안 모아놨던 봉인석과 각인석 사용해서 스펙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설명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캐릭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스펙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부캐도 있기 때문에 부캐도 같이 봉인석, 각인석 사용해서 스펙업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봉인석을 지금 1350개 모아놨어요. 그래서 요거를 사용해서 한번 스펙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경험치가 1부터 5까지 랜덤으로 올라가는데 5가 올라가줘야 되는데 지금 2, 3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올라면은 3, 2 올라갔어요. 경험치가 너무 조금 올라갔죠. 원래 이거를 좀 진작에 해놨어야 되는데 제가 영상으로 보여주려고 좀 모아놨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지체되긴 했죠. 어쨌든 사용해서 스펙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5 올라갔어요. 좋아요. 이왕이면 5가 올라가야 되는데 3 올라갔고요. 3도 나쁘진 않습니다. 2보다는 낫죠. 그래도 오늘 7레벨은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110개 듭니다. 너무 많이 들어요. 오, 좋아. 자, 10에서 14 나쁘지 않아요. 14에서 18 좋아요. 자, 여기서 5 되면 딱 좋은데 3 올라갔습니다. 여기서 레벨업은 될 것 같아요. 자, 다행히 레벨업 했고 일단 7레벨은 만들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6레벨에서 마무리했고요. 각인석도 꽤 많이 모아놨죠. 자, 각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색상을 노리냐 스탯을 노리냐 둘 중에 하나인데, 일단 무소과금 같은 경우는 하나만 노리는 게 좋긴 하겠죠. 일단은 계속해서 돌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지금 효과에서 색상 옵션을 보시면은 옵션이 사실 그렇게 좋은 편 아니거든요. 그래서 가성비를 챙기자면은 색상보다는 차라리 옵션만 챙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방어 15 나왔는데 사실 방어 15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이렇게 스탯 잠금 해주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피해 감소 15. 사실 공격력 명중하고 싶은데 진짜 너무 안 뜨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금, 근데 사실 스탯이 더 안 뜨기 때문에 스탯 나왔을 때 하는 게 맞아서 웬만한 거 뜨면 그냥 가져갈게요. 안 떴네. 그래서 일단은 본캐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천마석도 레벨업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배부터 해주도록 합시다. 일단 레벨을 올려야 되니까 골고루 올려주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한 번만 더 가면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결의만 10레벨 만들면은 30레벨 달성을 합니다. 자, 성공.
자, 바로, 아, 실패. 어? 여기 안에 가야 되는데? 일단 성공했고요. 하나, 아, 한 번밖에 도전을 못합니다. 제발! 오케이. 자, 성공해가지고 천마석 레벨 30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방어 플러스 25를 가져가줘요. 일단 여기까지도 옵션이 나쁘지 않고 다음에는 이제 치명타나 공격력을 노려줘야 되는데 공격력 45레벨 빡세죠. 그렇기 때문에 30레벨도 정말 만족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부캐 강화하도록 할게요. 얘도 이런 식으로 모아놨기 때문에 오늘 레벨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왕이면 부캐도 많이 올라가는 게 좋겠죠. 경험치가 너무 조금씩 올라가는데, 오, 좋아요. 자, 바로 5레벨 만들었고, 얘도 6레벨, 아, 못 만들겠다. 보시면 경험치가 별로 안 올라갔기 때문에 6레벨을 만들지 못했습니다. 자, 그리고 각인도 추가적으로 해주도록 할게요. 얘는 일단 대충 레어를 맞춰놓긴 했는데 이거 바꿔주긴 해야겠죠. 얘도 이제 뭐 방어나 아니면 공격력 명중 요런 것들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중 15짜리 나왔습니다. 오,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바로 스탯 잠금해줘야 되겠죠. 자, 피해 감소 15짜리 나왔어요. 요것도 잠금해주고, 이 부캐가 이제 본캐보다 더 잘 나옵니다. 본캐가 더 잘 나왔어야 되는데 좀 아쉽긴 해요. 아, 자, 마지막 제발. 아, 원하는 옵션이 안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얘도 천마석 레벨 올려주도록 할게요. 얘는 일단 부캐라서 천마석 레벨이 좀 낮네요. 자, 일단은 맹신부터 전부 다 올려줍시다. 아니, 왜 자꾸 레벨이 내려가? 원래 레벨 잘 안 내려가는데 레벨 엄청 내려가네요? 어? 55% 맞아? 자, 8레벨. 자, 9레벨. 아, 제발. 어? 아니, 실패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9레벨 만들었고요. 10레벨 제발 쉽게 가자. 자, 한 번 더. 오케이. 자, 10레벨 만들었고. 와, 근데 너무, 너무 안 됐다. 자, 65% 성공. 결의 올립시다. 결의도 성공. 오케이, 좋아요. 6레벨 만들었고. 아, 실패. 한 번 더. 성공. 좋습니다. 자, 한 번 더 바로. 아, 레벨 유지. 요것도 7레벨. 7레벨 만들었고, 바로 좀 성공하자. 자, 좋아요. 8레벨 만들었고요. 자, 8레벨. 좋아요. 자, 9레벨. 아, 실패. 한 번 더. 좋습니다. 자, 마지막 10레벨 제발. 아, 레벨 하락. 진짜 레벨 하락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한 번 더. 아, 네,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레벨, 8레벨 이렇게 만들었고요. 50% 도전, 아, 이거 그냥 마무리합시다. 그래서 부캐는 27레벨 이렇게 만들었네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봉인석이랑 각인석 사용해서 스펙업을 해보았는데요. 많이 모으긴 했지만 역시나 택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많이 모은 다음에 또 스펙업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혹시나 후원으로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으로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으로 하시면은 앞으로 캐릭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바로바로 쿠폰 번호 보내드리기 때문에 후원으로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생 무과금 육성 중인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신다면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